에, 지난 그 일 년 한 삼 개월 동안 진실화해위원회에서 활동을 하셨는데, 그걸 하시면서 느낀 뭐 점이 어떤 게 있는지, 또 혹시 뭐 문제점을 느끼셨으면 문제점이 뭐가 있는지 먼저 이거 얘기를 좀 하고 나서 우리가 육이오 전쟁 때 순교한 것으로 얘기를 좀 나누도록 하죠.
네. 제가 일 년 삼 개월 동안 보면서 가장 놀란 것은 인민군의 침략전쟁인데, 근데 침략 세력에 의해서 우리 민간인들이 희생된 것에 대해서는 조사를 안 하거나 조사를 해도 보상을 안 해주는 겁니다.
음. 음.
그런데 침략전쟁이 발생을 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군인과 경찰이 대응하다가 보면은 당연히 민간인 희생이 부수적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그건 모든 전쟁에서 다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전쟁에서 발생한 민간인 희생에 대해서 우리가 보상을 한다면은 다 같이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인민군들한테 빨치산한테 희생당한 사람들은 보상을 안 해주고 군인과 경찰한테 희생이 된 사람들에 대해서만 보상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또 발생을 하냐 하면은 인민군들이 내려왔을 때 인민군들의 합세해서 대한민국에 저항한 세력들이 있습니다.
네.
소위 부역자죠. 그럼 부역자들에 대해서 수복 과정에서 혹은 인민군을 물리치는 과정에서 부역자들은 민간인이니까 희생이 당했습니다. 이분들은 다 보상을 해주는 겁니다.
음.
그런데 군인과 경찰을 지원했던 또 우리 민간인 소위 얘기해서 이 우익투사, 예, 수많은 사람들이 전쟁 세력에 맞서서 군인과 경찰을 지원하면서 맞선 사람들이 있습니다.
서북 청년단이라든지.
그러다가 인민군들한테 죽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보상을 안 해주는 겁니다. 이거는 국가의 기본 원칙이나 정의에도 반하는 것이고, 전 세계에서 침략전쟁이 발생했는데 국가가 이런 이중적 판단을 하는 나라는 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 하면, 똑같은 희생인데 인민군한테 죽었다 그러면은 보상이 없고 군경한테 죽었다 그러면 보상이 주어지니까 어떤 문제가 발생하겠습니까? 바꿔서 신고를 하는 겁니다.
네, 바꿔서 신고. <laughs>
교전 중에 죽었는데 그 교전 중에
네.
음, 국, 국군한테,
국군의 총에 맞아 죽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이미 일기 때, 십여 년 전에 일기 때 인민군에 의해서 학살당했다는 것을 다 입증이 됐는데 이 기에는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게 아니고 <laughs> 인민군이 죽이지 않고 군경이 죽였다라고 얘기하고, 또 일기 때는 납치대, 인민군이 납치해 갔다 얘기를 했다가 이 기 때는 납치가 아니고 군경이 죽였다.
음, 음.
그러니까 전 세계에 적대 세력한테 희생당한 사람이 그것을 감추고 우리 국군과 경찰이 우리를 죽였다라고 신고하게 만들고, 또 그래야 보상을 받는 나라가 되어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어처구니 없는 현실입니다.
진짜 정말 어처구니 없네요.
어처구니 없습니다. 이게 분노가 막 치밉니다. 이것을 보고 있으면.
예. 어떻게 그렇게 됐는지 참, 그 작은 숫자도 아니던데, 이번에 그 서울신학대학, 어, 현대 기독교 역사연구소의 그 박명수 교수팀이 진실화해위원회 위탁을 받아서 연구한 걸 보니까, 뭐 기독교인이 굉장히 많이 죽었더군요. 개신교인들이 천이십육 명, 또 여기 천주교인이 백십구 명, 총 천백사십오 명이 희생됐다. 이렇게 이제 결과가 발표됐던데요. 그럼 그분들 하나도 보상을 못 받은 겁니까?
보상 일체 없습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그럼 밝혀진 겁니까?
이제 진상조사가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죠.
아,
기독교 희생 문제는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누구도 국가적 차원에서 기독교의 이 광범위하고 대규모의 집단 희생을 본 적이 없습니다.
음, 음,
그런데 제가 피해자 신청을 받아보니까 피해자 신청의 가장 집단적인 부류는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공무원과 경찰 가족입니다.
예,
공무원과 경찰은 그 지역사회에서 저 사람이 공무원의 뭐 부인이다, 저 사람 뭐 형이 공무원이다 다 알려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좌익들이 이 공무원과 경찰 가족에 대해서 집단적인 희생을, 학살을 자행을 하는 것입니다.
음,
몇천 건에 해당할 겁니다. 그 다음으로 많은 신청서가 접수되는 것이 바로 교회, 기독교입니다. 기독교인이라는 이유로 처단됐다, 희생됐다, 학살당했다, 피해를 입었다는 얘기가 몇백 건이 계속 쏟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아마 전체의 절반, 삼분의 일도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일, 일단 이 천백사십오 명에 대해서 이번에 용역 작업을 통해서 처음 규명이 됐습니다만 여기에 들어가 있지 않은 숫자가 더 많습니다. 아마 천백사십오 명이 아니라 전체의 규모는 그거 두 배 이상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현재로서는 천백사십오 명에 대한 집단희생의 용역 결과를 가지고 직권조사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직권조사라고 하는 건 신청서가 접수되지 않아도 역사적으로 중요한 사건에 대해서는 위원회가 판단해서 피해 신청 없는 사건에 대해서도 피해 조사를 들어가게 됐고, 그래서 이것이 지난주에 직권조사 결정이 확정이 됐기 때문에 아. 앞으로 일 년 육 개월 정도 거의 이 년에 걸쳐서 이 조사가 들어가고 나면은 아마 전체 규모는 아니더라도 저, 적어도 절반 이상의 규모는 밝혀지지 않을까 지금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영광군 같은 경우에 보니까 정말 많이 죽었더군요. 영광교회 뭐 칠십칠 명, 또 여, 여, 연산교회인가? 거기는 한 교인, 교회 교인들이 몰살을 당해서 그 어느 목사님이 쓰신 책을 보니까 최근까지도 이분이 조사할 때까지도 사망자 신고, 사망 신고가 안 돼 있어서 그래가지고 자기가 조사를 해보니까 살아있는 사람으로 돼 있더라는 거예요. 그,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도 있었다 그러던데요. 야, 정말.
그 한국 사회의 당시 기독교의 분포가 한반도 전체적으로 보면 서쪽에 치우쳐져 있었습니다. 뭐 신의주, 뭐 정주, 용천, 평양, 황해도 이렇게 펼쳐져 있었고, 그 남쪽에는 뭐 이 천안, 뭐 병촌교회, 뭐 이런 천안, 예, 전라북도, 목포, 예, 군산, 뭐 영광 이쪽으로 있었고, 한반도 오른쪽이 되게 이제 불교가 강했는데, 예, 월남한 분들이 대개 이 충남이나 인천, 충남, 예, 전북 이쪽 전라도 지역으로 가서 살게 됩니다.
어, 저는 부산 쪽으로 많이 간 줄 알았더니 서쪽으로 많이 갔군요.
예. 예, 서쪽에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원래 에, 기독교가 많이 확산되어 있었던 데다가 에, 북한에서 내려온 기독교도들이 또 예, 합류하게 되면서 그 지역이 예, 기독교 밀집 지역이 됐고, 그러다 보니까 인민군들이 남하하면서, 특히 남하했을 때는 그래도 덜 했는데 이제 철수하면서
예. 그쪽에 또 장악을 오랫동안 했으니까. 인천 상륙작전으로 허리가 끊어지니까 북한으로 도망가지 못한 잔당들이 남쪽에 많이 남아 있었다 그러죠.
그렇습니다. 예, 구월 이십팔일이 서울 수복이 되는데 천구백오십 년 구월 이십사일 정도가 되면은 이제 패닉 현상에 빠집니다. 그래서 적대적 지주가 될 만한, 다시 이야기하면 나중에 우리와 적대성을 갖게 될 모든 요소들을 제거하고 후퇴 내지는 산으로 피하라고 되면서, 그러면서 구, 그때 추석이 천구백오십 년 구월 이십육일이었습니다.
음. 예.
그래서 구월 이십사일, 이십오일, 이십육일, 이십칠일, 이십팔일 진행이 되는데, 구월 이십육일 그 천구백오십 년 민족 최대의 명절인 구월 이십육일에 아마 우리 민족이 최대로 많은 우리 민족사의 희생이 펼쳐졌던 날이, 영광 지역에서만 거의 한 만 육천 명 정도고, 그 주변 지역으로 가면 뭐 신안, 영암 뭐 이런 지역에서는 육천 명, 칠천 명 학살당했습니다.
아, 그랬군요. 어, 어, 그럼 일 기가 한 오 년 했다 그랬는데, 우리도 이 기에서도 이러고 다 밝히려면 뭐 앞으로 이, 삼 년 가지고는 어려울 것 같은데, 지금 이 많은 사건들을 다 파헤치고 과거를 다 조사하고 보상을 하려면 굉장히 많은 인력과 시간과 자금이 필요할 것 같은데, 지금 그 조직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그런 만한 충분한 자원과 인력이 됩니까?
사실 이런 사건은 한시법으로 몇 년간 할 수 있는 성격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 나치의 학살에 대해서 지금 뭐 칠십 년 가까이 꾸준히 규명을 하듯이 공산주의자들의 침략과 그에 따른 학살, 또, 또 대응 과정에서의 과잉 행위가 있었다면은 그것은 꾸준하게 봐서 규명해야 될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러네요.
현재로서는 공무원 신분의 백구십오 명 정도의 공무원과 약 백사십억 정도의 예산을 투여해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말씀드립니다만 현재 들어와 있는 신청이 만 사천 건 정도인데 사천 건 남짓 해결할 수 있다면은 성공이라고 지금 생각하고, 이거는 이제 보상 금액은 뺀 거고요.
아, 보상은 뺀 거고요.
예, 보상은 어떤 방식으로 하냐면은 저희 진실화해위원회에서 진상규명 결과 보고서가 나오면 그걸 가지고 이제 소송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네. 음, 예.
그래서 법원에 가서 이런 피해를 입었다는 것이 국가기관에서 입증됐다.
인정.
여기에 대해서 국가가 책임을 지고 보상을 해달라 그러면 법원에서 보통 이제 배보상 판결을 하게 되는데, 현재까지는 한 일억 이삼천만 원 정도를 하게 됐는데 앞으로는 사삼법에 준해서 아마 구천만 원으로 다 통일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예. 그런데 지난번에 세월호 사건 때 하고 사람들이 비교를 <laughs> 많이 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쪽에서 너무 보상을 많이 해주니까 이제 상대적으로 다른 이제 피해자들이 이게 웬 말이냐 뭐 이런 얘기 했는 것 같은데 참 쉽지 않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 잘해 주셨는데 한국의 이 역사 사건에 대한 희생에 원칙이 없습니다.
음,
다시 얘기하면 노근리 희생은 뭐 배상은 없고 지원 정도가 있는 것입니다.
음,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인민군들이 죽인, 인민군의 침략 세력에 죽음을 당한 사람은 또 배상이 없습니다.
예,
납치라도 전쟁 중에 납치된 분들이 있지, 있지 않습니까?
음, 예,
그분들에 대해서는 일체 보상이 없었습니다.
음,
그런데 전후에 또 납치된 분들은 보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 음,
그래서 같은 사건이라도 거창 양민 사건이냐, 또 국민방위군 사건이냐, 뭐 저기 여수 순천 사건이냐, 모든 법들이 다 수십 개가 특별법으로 만들어지다 보니까 그때그때 보상 수준이 다르고 액수도 다르고 하다 보니까 한편으로는 해결해 놨지만 다른 편으로 가면은 딴 데서 더 보상 액수가 크면은 다시 문제 제기해서 또 이게 커지고 또 이거 눌러놓으면 이게 생기고 그래서 거의 지금 불가능한 수준, 거의 해결이 불가능한 수준에 와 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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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아, 정말 한시적 위원회로는 해결할 수가 없겠군요.
불가능한 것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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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말 이건 장기적인 시각에서 국가기관을 만들어서 정말 큰 호흡을 가지고 여야를 떠나서 진보 보수를 떠나서 국민 화합적 차원에서 추진해야 될 과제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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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삼사십 년 예. 굴리면서 운영하면서 아주 그 정확하게 천천히 모든 예, 원칙을 세워가면서 해야 될 일입니다. 예.
정말 귀한 일인 것 같습니다. 사실 들으면서 그렇게 기독교인들이 많은 희생을 당했는데 왜 그동안 기독교계는 여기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었는지 전 납득이 좀 안 갑니다. 혹시 왜 그런지 아십니까?
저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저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예, 사랑으로 다 덮어준 모양인데요.
왜? 어, 그러니까 한국 사회에서 크게 달라진 것, 다, 다른 접근이 이루어지는 것을 하나 보면은 우리 정부에 의해서 희생이 됐다 그러면 이게 굉장히 뉴스도 크고 뭐 사회적 여론도 강하고 에, 뭐 교과서에도 실리고 뭐 각종 진상규명위원회가 발족되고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근데 보상 문제는 사랑하고는 다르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좌익의 이, 이 만든 희생이다. 음. 빨치산들이 뭐 수천 명을 죽였다. 또 인민군이 죽였다. 뭐 경찰을 죽였다. 무슨 경찰 가족을 죽였다. 기독교인들을 죽였다. 이것은 한국 사회에서 큰, 큰 <laughs> 사건이 안 됩니다. 그리고 진상조사도 거의 안 하고 보상도 안 하고 또 뭐 기록이나 기념관이나 위령시설도 없고 뭐 교과서에서 남겨지지도 않습니다. 그 노근리 같은 경우에는 그 뭐 사망, 부상, 실종 다 합쳐서 이제 이백여 명 되는데 그건 뭐 교과서에 굉장히 비중 있게 실리지만, 그래서 기독교의 무슨 영광교회다, 뭐 진리교회다, 병천교회다 막 수십 명씩 음. 집단 희생이 되고 전체적으로 몇천 명인데도 또 이건 뭐 교과서에서 단 한 줄도 안 실리니까 이 한국의 이 학계, 언론계 이쪽에서는 아이들이 저지른 이 피해, 학살은 덮고 이 좌익에 맞서는 과정에서 있었던 피해는 뭐 조금 거 작은 거라도 그냥 크게 보도하고 또 기록하고 문제 제기하는 그런 사회가 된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꼭 북한 같으네요. 북한이 했다 그러면 이해가 가요.
<laughs>
<laughs> 북한이니까 그렇게 했겠죠.
예, 한국에서 예, 대한민국 사회에서 이렇게 진행되는 거에는 정말 불가사의한 거고 지구상에 없는 현상인데 한국에서는 펼쳐지니까 저도 그...
그런데 한국에서 그랬던 건 정말 이해가 안 가네요.
이해할 방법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좌익, 인민군, 빨치산, 뭐 이쪽 뭐 약간 중, 중공군, 뭐 소련, 뭐 티 삼십사, 약크기, 아무튼 소위 얘기해서 공산주의 세력이 저지른 피해에 대해서는 덮거나 문제 제기 안 하고 문제가 발생해도 뭐 그냥 넘어가는데 음. 거꾸로 뭐 미군이 오폭을 했다, 뭐 미군이 어디서 무슨 무단으로 민간인 희생을 저질렀다, 이거는 뭐 한도 끝도 없이 보도가 되고, 예, 그런 사회니까.
신, 신기하네요.
예.
그 참 아까 얘기하다 보니까 그 생각이 나는데, 납북자들에 대해서 보상이 없다 그랬잖아요.
네, 없습니다.
저는 그것도 이상하지만 그 국군 포로들 있잖아요.
네. 네.
국군 포로를 송환해달라, 보상을 해주고 뭐 이런 얘기는 지금까지 어느 정부에서 없었던 것 같아요. 아니, 지난번에 트럼프는 김정은 만나서 미군 유해 내놔라 그랬는데 어떻게 우리 정부는 북, 북한에 끌려가가지고 탄광이나 이런 데서 고생한 그 포로를 송환하려는 노력도 거의 안 하셨다 그러는데요. 그런 거는 좀 조사 안 합니까?
그 희생에 대해서는 신청은 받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부분은 사실 이제 통일부와 국방부가 나서서 해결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해야 될 일이 정말 많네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 정부가 지금 북한에 대해서 그 납북자 혹은 국군 포로 송환하라 이 얘기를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까?
심지어 북한에서 펼쳐지는 문명의 유린과 민족의 그 대학살이 펼쳐지는, 탄압이 펼쳐지는데 거기에 대해서 유엔 차원의 인권 그 성명서 거기에도 지금 참여하지 않고 있는 나라니까 자기 민족이 자기 민족 아니래도 이런 그 민족에 대한 유린과 문명 파괴가 이루어지는데 음.
그죠. 동참을 하자고. 그렇죠.
거기에 대해서 총을 들고 나가서 맞서 싸우고 구해올 생각은 하지 않고 뭐 인권이 유린되고 있는데 그것을 규탄하는 성명서에도 이름을 못 올리고 이, 예, 있는데 무슨 뭐 국군포로를 송환하라, 뭐 납북자들을 되돌려 보내라, 이거는 참 어, 어디서부터 이런 현상이 발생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할 말이 없네요.
그러나 현실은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사실 듣고 보니까 아직도 남북 관계가 아, 첨예하게 대립되는 관계라서 그 요구조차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한때 서독이 동독을 흡수 통일하면서 남북한 간에도 경제적 격차가 벌어졌으니까 이제 우리 흡수 통일만 남았다, 이런 얘기들을 한 사회 일각에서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그때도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저는 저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동서독은 서로 피를 흘리지도 않았고 또 오랫동안 교류를 서로 해왔고 또 동독은 공산진영에서 제일 잘 사는 나라였고 또 우리는 완전히 반대 아닙니까? 뭐 북한은 공산진영에서도 가장 못 사는 나라 중에 하나고, 그 다음에 서로 교류도 없었고 서로 피를 흘리는 것은 육이오 전쟁 이전부터 아까 설명을 하셨지만 엄청난 많은 피를 흘리지 않았습니까? 제 생각에는 이 그 뿌리가 자기 아버지 또는 할아버지로부터 끊임없이 이런 피해만을 들었던 그 가족의 입장에서는 뭐 우리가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 덕에 뭐 이렇게 경-, 나라가 건국되고 성장했다고 하면 할수록 오히려 더 피해를 당한 사람들은 그게 싫고 감정적으로, 이성적으로는 받아들이지 않을 수 없지만 감정적으로는 더 싫고 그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남북한은 정말 평화롭게 어, 통일을 한다든지 하기는 어렵겠다. 어느 한쪽에 힘에 의해서만 가능하지 합의에 의한 평화 통일은 정말 어렵겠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김 교수님 의견에 뭐 백 퍼센트 동의입니다. 그 독일이 가졌던 그 상황과 한국이 가졌던 상황은 뭐 전혀 다른 것이고, 그 다음에 동독은 이미 그 개방적인 자유체제를 경험했던 나라입니다. 예. 근데 북한이라고 하는 사회는 봉건 체제가 있다가 일본 체제가 들어왔, 식민 군국 체제가 들어왔다 바로 공산 체제가 들어왔기 때문에 한 번도 개방적이고 자유스러운 그 경험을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지향할 것인가에 대해서 컨센서스와 저항의 힘이 나오기가 어렵다는 점이 하나 있고요. 제가 사실은 가장 크게 생각하는 거는 북한이라고 하는 괴뢰 독재 체제를 버팅겨주는 중국 시진핑이나 푸틴 러시아 체제의 힘입니다. 음. 북한은 북한으로 봐야 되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시진핑이나 푸틴의 오른팔 돌격대장, 그들을 위해서 복무하는 그 종속체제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북한이 아무리 노력을 한들 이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체제를 깨기도 어려운데 그 뒤에는 중국이라고 하는, 러시아라고 하는 세력이 북한을 딱 쥐고 흔들기 때문에 만약에 스스로 이것을 바꾸려고 한다면은 또 다른 세력을 내세워서 아마 분할 통치 관리할 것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지정학적으로 독재체제인 중국이나 독재체제인 러시아의 국경을 마주하고 있는 이상 이 북한이라고 하는 사회가 변한다는 것은 매우 거의 불가능한 상황에 있지 않냐 그렇게 보여집니다. 조금 비관적으로 생각한다면은 중국과 러시아의 자유민주적 개방체제가 되기 전까지는 북한은 안 되지 않겠냐 이런 비관적 생각도 하게 됩니다.
결국 이거는 한반도만의 문제가 아니고 결국 큰 세계 전체의 갈등 구조 속에서 자유주의 진영이냐 전체주의 진영이냐의 그 갈등 구도를 속에서 봐야지 해결이 되겠군요.
그렇습니다. 예.
이스라엘과 독일과의 관계라든지, 그 다음에 남아공에서 흑인과 백인의 갈등이라든지, 정말 어떻게 보면 우리보다 더 심한 갈등을 겪었던 지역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으로 또 이렇게 상처를 보다듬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도 이렇게 진실 화해를 위한 위원회가 만들어지고 그래서 이런 노력을 한다는 것은 참으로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이 없이는 진정한 의미의 화합은 참 어려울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뭐, 뭐 백 퍼센트 동의죠. 그래서 분노를 분노로 혹은 징계로 혹은 그 세력을 제거하는 것으로 해결된 예는 거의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결국은 이제 공존을 선택해야 되는데, 이 공존이라고 하면 중간에서 만나는 그런 공존도 아니고 타협적 공존도 아니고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공개 경쟁 혹은 공개적 선택의 자유가 주어진 속에서 보다 많은 선택을 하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저는 맞다라고 보여지고, 인간의 자유의지를 존중하고 그 자유의지가 각종 정보, 상황, 판단, 이해관계에 따라서 선택하게 하고 그 많은 선택이 이루어지는 방향으로 사회가 통합돼 가고 미래지향적으로 가고 있는 것처럼, 저는 개방적이고 선택할 수 있는 체제를 만들어주면은 인간이 거기에서 올바른 선택을 계속 해나갈 거라고 보여집니다.
예. 근데 그것도 자유체제 하에서 가능한 거겠죠.
그렇습니다. 자유체제.
자유를 얻기를 원한다 그러면 힘을 가져야 되는데, 만약에 남한이 이제 전체주의 세력한테 힘을 뺏긴다면 더 큰 어, 아픔이 있겠지요.
예. 아, 물론이죠. 예. 예.
그러니까 먼저 우리가 어, 자유가 소중하다는 걸 알고 우리 힘을 키워서 일단 자유진영에 의한 어, 통일을 일으켜내고, 그리고 나서 어, 사랑과 관용으로 어, 아픔을 치료하는 그게 순서가 아닐까 싶으네요.
그렇습니다. 예. 한국, 대한민국의 성공은 뭐 인류사에 빛나는 이십 세기 최대의 성공 국가이고 성공 체제인데, 대한민국의 성공은 저는 자유고 개방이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스스로 선택하게 하고 또 선택의 결과를 책임지게 하는 과정을 통해서 여기까지 왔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면에서 이 대한민국이 만들어진 그 성공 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세계사적 모델이 되는 것이고, 나머지 다른 나라들도 중국이나 이 시진핑 체제나 푸틴이나 북한 체제도 자유롭게 선택하고 스스로 판단해서 스스로 자기 길을 찾아가는 것이 모여지면은 결국 대한민국과 같은 이런 자유민주적이고 번영된 나라로 가지 않겠나, 이런. 근데 그것의 전제는 선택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것이죠.
<laughs> 맞아요.
정보를 마음대로 취득할 수 있게 하고 지도자도 비판할 수 있고 또 정당도 비판할 수 있게 돼야 되는데, 지금 중국이나 북한이나 러시아가 정당 선택의 자유가 없고 종교 선택의 자유가 없고 자유 언론이 없지 않습니까? 거기에서는 자유 선택이라는 것이 만들어지기 어렵죠. 그것이 요원한 것이죠. 저는, 저는 뭐 흔히들 그런 말을 합니다. 저는 제 영혼은 구월산에 가 있다는 얘기를 합니다.
음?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 구월산에서 소련과 싸우고 구월산에서 김일성 체제와 싸우다가 죽어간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중에 다 또 규명되고 밝혀져야 됩니다. 그분들이 성공하지는 못했지만 그 정신은 우리가 이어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구월산 유격대 정신으로 구월산을 떠도는 영혼이 돼서 민족을 유린하고 문명을 파괴하는 체제에 맞서고 그 체제를 종식시키는데 모든 노력을 다 해야 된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이게 오늘 장시간 동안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정말 진실화해위원회가 이게 그 민족의 아픔을 딛고 많은 사람들이 억울한 희생자들이 보상도 받고 명예도 회복하고, 어, 그래서 정말 대한민국이 좀 더, 어, 살맛 나는 나라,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단순히 위원회가 아니라 정식 기구가 되고 하나의 단체가 돼서 그런 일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도, 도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주어진 책임 다 하겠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네.